안녕하세요. 육십이 세 은퇴 오 년 차 여러분의 노후 설계 도우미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편안한 노후에 필요한 돈에 대한 솔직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흔히들 노후 자금하면 막연하게 큰 금액을 떠올리시죠. 십육억, 이십억 하지만 현실은 조금 다를 수 있습니다. 먼저 육십이 세 은퇴 과연 현실적일까요? 많은 분들이 오십 대 후반 은퇴를 꿈꾸지만 실제 은퇴 연령은 육십 대 초반에 집중됩니다. 통계적으로 남성은 육십사 세, 여성은 육십이 세에 은퇴하는 경우가 많죠. 예상치 못한 건강 문제나 갑작스러운 퇴직으로 계획보다 일찍 은퇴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노후 자금은 얼마나 필요할까요? 전문가들은 평균적으로 십육억 원 정도를 이야기하지만 이는 개인의 상황에 따라 천차만별입니다. 월 생활비로 예를 들어볼까요? 평균 삼백만 원 이상이 필요하다고 하지만 혼자인지 부부인지 주택 소유 여부, 취미생활 등에 따라 필요한 금액은 달라집니다. 어떤 분은 월 사백오십만 원이 필요하다고 이야기하기도 하죠. 간단하게 계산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십오 배 법칙이라고 예상 월 생활비에 십일을 곱하고 다시 이십오를 곱하는 거죠. 예를 들어 월 삼백만 원이 필요하다면 구억 원 정도가 필요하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나에게 맞는 금액을 파악하는 겁니다. 국민연금은 어떨까요? 천구백육십이 년생 기준 이천이십오 년부터 국민연금을 받게 됩니다. 가입 기간과 소득에 따라 수령액이 달라지는데 최소 십 년 이상 가입해야 수령 자격이 주어집니다. 하지만 국민연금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 퇴직연금, 개인연금, 저축, 투자 등 다양한 방법을 함께 준비해야 합니다. 최근에는 은퇴 후에도 적극적으로 투자에 나서는 분들이 많습니다. 기대 수명이 늘어나고 저금리 시대에 채권의 매력이 줄어들면서 주식 투자 비중을 높이는 거죠. 하지만 주식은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신중하게 접근해야 합니다. 고정 지출을 줄이고 소비 습관을 조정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수도권에 거주하는 육십오 세 박씨 부부처럼 자녀 독립 후 작은 집으로 이사하여 주거비를 절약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육십 세 이후에는 의료비 지출이 늘어날 수 있으니 미리 실손보험이나 치매보험 등을 준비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은퇴 후에도 끊임없이 배우고 준비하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금융 지식을 쌓고 유연한 사고를 유지해야 자신의 자산을 지킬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육십 세부터 연금을 받기 전까지의 소득 공백기를 대비해야 합니다.